자, 여러분들 두 번째 수업 시간입니다. 자, 이 두 번째 수업 시간 같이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 건데, 이 두 번째 수업 시간을 진행하기 전에 여기가 같이 해야 되는 내용이 있어서 우리 여기 안쪽에다가 한번 정리를 먼저 해보도록 합시다. 우리 무슨 얘기 할 거냐면 이상기체 상태방정식 얘기할 겁니다. 자, 이상기체 상태방정식이라고 하는 거 같이 있는데, 이상기체 상태방정식은 뭐냐면 우리가 옛날에 계속 수업 시간에 사용했던 PV는 NKT라고 하는 수식입니다. 이게 보일의 법칙이랑 샤를의 법칙을 포함하고 있는 법칙이라서 여러분들이 좀 직관적으로도 알 수 있을 거예요. 온도가 2배 증가했을 때는 얘가 2배 증가하겠죠. 언제? 바로 얘가 일정할 때. 다시. 이번엔 얘가 2배가 증가합니다. 자, 그리고 얘는 2분의 1배가 될 거예요. 언제? 얘가 일정할 때. 그래서 이걸 어떻게 다루느냐, 이 수식을. 일단은 이 안쪽에서의 포인트가 뭐냐면 얘가 일단은 이제 기체 개수, 기체의 입자수입니다. 기체가 있으면 기체 안쪽에 입자가 엄청 많을 거 아니에요. 그 기체 입자수를 가지고 우리 여기 N이라고 표현을 했고요. 여기 안쪽에서 K라고 표현한 거 있는데 이걸 가지고 우리 볼츠만 상수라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상수기 때문에 일정한 값이에요. 이 T랑 T는 아까 봤죠? 이거 절대 온도죠? 그래서 여기 있는 V, 이거 마찬가지로 부피죠? 얘는 압력이죠. 자, 그럼 이제 이 수식은 어떻게 다루는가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같이 한번 해볼게요. PV는 NKT 이렇게 주어지면 여기 안쪽에서 뭐만 쓰면 되냐면 일정한 거 밑줄 그어놓고 나머지 여기 나와 있는 는을 비례한다로 바꿔주면 돼요. 같이 해보자. 우리 압력이 일정하고 개수가 일정한 거라고 쳐보자. 압력이 일정하고요. 개수가 일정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 밑줄 그어져 있는 거 빼고 나머지들을 그대로 써주면 됩니다. V랑 T. 그리고 나서 여기서 비례한다 표시해 주셔야 돼요. 비례하기 때문에 얘가 2배가 되면 얘가 2배가 되는 거죠. 됐죠? 한 번 더 해봅시다. PV는 NKT 이렇게 적어주고 나서 여기 안쪽에서 요번에 개수랑 온도가 비례한다고 할게요. 개수, 온도 따라서 PV 곱한 값은 1에 비례합니다. 무슨 소리냐면 얘네 둘이 반비례한다는 뜻이죠. 왜냐면 얘가 2분의 1배가 되면 얘는 2배가 되잖아요. 마찬가지로 얘가 2분의 1배 되면 얘는 2배 되겠죠? 이런 얘기예요. 그리고 결국엔 이상기체 상태방정식이라고 하는 것들도 상대적인 값을 몇 배, 몇 배, 뭐 이런 것들을 알아내기 위한 방정식 중에 하나입니다. 별로 어렵지가 않습니다. 내용 자체가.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는 수업 시간에 깔고 갈 거예요. 됐나요? 좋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 두 번째 열역학 제1법칙 얘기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열역학 제1법칙입니다. 열역학 제1법칙은 이거랑 똑같아요. 이것만 아시면 됩니다. 기체 내부 에너지 변화량 델타 U라고 하는 값이 기체 외부에서 흡수한 열량 Q에다가 기체가 외부에서 한 열 E를 뺀 양이랑 똑같아요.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기체가 열을 받았어요. 에너지를 받았죠. 자, 그러면 얘는 외부에다 일을 하는데 이걸 사용할 수도 있어요. 그죠? 동시에 자기의 내부 에너지를 올리는데도 사용을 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위쪽에 나와 있는 이 수식을 가지고 우리 열역학적 1법칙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얘기, 그 아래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에너지의 한 형태가 다른 형태로 전환될 수 있습니다. 다만 에너지의 총량은 변하잖아요. 즉 에너지는 보존됩니다. 자, 하나의 계에서 들어가거나 열이 나온 열은 이제 일이랑 내부 에너지 변화로 전환되어서 전체 에너지는 이제 보존된다. 양 자체가 일정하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즉, 그 아래 나와 있는 거 현상이에요. 풍선 내부에 이제 기체를 가열을 하면 기체 온도가 어떻게 돼 있어요? 올라가 있죠. 그러니까 이제 상승하고 풍선이 또 커지겠죠. 풍선이 커지면서 대기를 밀어냅니다. 그래서 밀어내서 일도 했죠. <coughs> 일도 했고 온도도 상승했어요. 지금 무슨 소리냐? 여기 나와 있는 거 얘 뭐에 비례한다고 그랬어요? 아, 얘가 아니죠. 여기 나와 있는 U 뭐에 비례한다고 그랬어요? 저번 시간에 개수랑 절대 온도 곱한 것에 비례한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나서 얘는 뭐라 그랬어요? P 곱하기 델타 V라고 그랬죠. 결국에는 여기 나와 있는 V 값이 커졌고요. 그러니까 델타 V는 양수고 얘는 양수가 되겠죠. 얘 같은 경우는 얘가 증가했죠. 그러다 보니까 U가 증가했네요. 그럼 델타 U는 양수겠죠. 양수랑 양수 더한 거예요. 그래서 얘가 열을 흡수했다는 결론에 도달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럼 그 아래 나와 있는 거 한번 해봅시다. 자, Q가 플러스입니다. Q 플러스는 뭐냐면 열 흡수했다는 얘기예요. 마이너스는 열 방출했다는 뜻이에요. 0이라는 얘기는 얘 열 출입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자, 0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당연히 Q는 0이라는 뜻이겠죠. 이 Q는 0이라는 뜻이 별 내용이 아닙니다. 근데 Q가 0이면 중요한 게 생겨요. 뭐가 생기냐면 0이 W 더하기 델타 U랑 똑같아지죠. 따라서 우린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있어요. 뭘 알 수 있냐? W라고 하는 값이 마이너스 델타 U랑 똑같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 아래 나와 있는 것도 똑같이 할게요. 플러스예요. U가 증가했어요. U가 작아졌어요. U가 일정해요. 마찬가지로 똑같이 적어줄게요. 얘는 마찬가지로 델타 U가 0인 거잖아요. 그쵸? 그럼 얘는 열을 받으면 받는 대로 전부 다 일하는 데 사용하는 애예요. 이게 결국에 무슨 소리냐면 얘는 내부 에너지 자체가 일정하기 때문에 온도는 안 올라가는데 일만 하는 상황이 된다는 겁니다. 여기 나와 있는 W에 대한 얘기를 해보자. 이 W는 뭐냐면 외부에 이제 일을 했어요. 그리고 얘는 외부로부터 일 받았어요. 얘는 0이라는 뜻은 W가 0이라는 뜻이네요. 일을 안 했대요. 일을 안 했으니까 얘는 두 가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P 델타 V라고 하는 수식이 있었죠? 즉 델타 V가 제로라는 뜻이에요. 부피 변화가 없다는 거고요. 동시에 다른 얘기도 할 수 있는데 무슨 이야기를 할 수 있냐면 W가 0이기 때문에 내가 열을 가하면 열을 가하는 대로 내부 에너지가 증가합니다. 즉 열을 가하면 온도 높아지는 데만 사용한다는 뜻이에요. 됐나요? 그 아래 나와 있는 거 열역학 제1법칙에 따라서 내부 에너지 변화량은 이렇게 쓸 수도 있어요. 델타 U라고 하는 값이 위쪽에 나와 있는 거 수식에서 이항만 시켜준 거예요. Q-W랑 같습니다. 자, 그래서 내부 에너지는 절대 온도랑 그 다음에 뭐랑 비례하냐면 분자의 개수에 비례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일종 영구기관입니다. 일종 영구기관은 이게 영원히 돌아갈 것 같이 만들어 놓는 거예요. 마치 돌아갈 것처럼. 근데 여기 나와 있는 가랑 나도 마찬가지고 얘도 마찬가지예요. 전부 다 그냥 영원히 돌아갈 것처럼 생겼습니다. 이게 살짝 읽어보면 뭔가 영원히 돌아갈 것 같아요. 근데 얘들의 단점이 있어요. 뭔지 한번 봅시다. 얘들은 한계가 있습니다. 자, 어떤 한계인지 한번 찾아봅시다. 자, 우리 마찰이랑 공기저항이 무시할 수가 없잖아요. 실제로 만들면 마찰이랑 공기저항이 생깁니다. 이 마찰이랑 공기저항에 의해서 뭐가 발생하냐면 열이 발생해요. 근데 중요한 건 이 열은 어디서 왔냐면 내부 에너지에서부터 온 거예요. 그러니까 열이 발생하니까 내부 에너지는 감소하겠죠. 근데 우리가 이건 열역학 상황이 아니니까 이 내부 에너지라고 하는 것을 뭐라고 얘기할 거냐면 이 내부 에너지는 뭐랑 똑같냐면 얘가 가지고 있는 다양한 것들의 다양한 에너지들을 포함합니다. 이 내부 에너지는 전체 에너지라서 포텐셜 에너지, 뭐 운동 에너지, 뭐 등등 다 포함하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우리 전부 다 이런 거 다 더해서 뭐라고 그러기로 했냐면 역학적 에너지라고 그랬잖아요. 역학적 에너지가 감소하니까 얘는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될 거냐면 시간이 지나면 멈출 겁니다. 그래서 즉 유지 자체가 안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얘는 유지 자체가 안 되는 기관을 만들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즉 가만히 내비두면 영원히 돌아갈 것 같지만 시간이 조금 지나면 멈춘다는 걸 여러분들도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 이제 다양한 얘기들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얘들아, 온도가 일정한 과정입니다. 우린 이 과정을 가지고 뭐라 그럴 거냐면 등온 과정이라고 이야기를 할 건데, 잠깐만, 이거는 필기를 많이 해야 되니까 선생님이 캡처를 좀 해서 캡처하고 나서 사용을 하도록 할게요. 캡처를 하고 사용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캡처를 하는 게 별 의미가 없었네요. 미안합니다.
이거 어떻게 가리더라? 이렇게. 자, 온도가 일정한 과정부터 차근차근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온도가 일정합니다. 이 온도가 일정한 과정을 가지고 우리는 무슨 과정이라고 그러냐면 등압 과정이라고 얘기하죠. 등온 과정이라고 얘기를 하죠. 자, 차근차근하게 봅시다. 온도가 일정한 과정을 가지고 우린 등온 과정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자, 그 아래 나와 있는 거, 기체의 온도가 일정하면서 열출입으로 기체의 상태 변화를 일으키는 과정을 가지고 등온 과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기체가 온도가 일정하기 때문에 기체에 뭐가 일정하냐면 당연히 이제 온도가 일정하기 때문에 내부 에너지가 일정하겠죠. 중요한 건 여기 수식이 중요한데 수식에서 다양한 것들을 해볼 거예요. 같이 한번 해봅시다. 여기 나와 있는 수식을 한번 보시면 PV는 NKT를 먼저 써줍니다. 이 PV는 NKT에서 써준 다음에 일정한 거 밑줄 그어주기로 했잖아요. 온도 일정하죠. 그리고 NK 일정하죠. 그럼 P랑 V가 반비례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 할 수 있는 거는 여기 오른쪽에다가 계속 가보도록 할 건데 뭐라고 적어주시면 되냐면 Q라고 하는 값이 W 더하기 델타 U다라고 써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적어주신 다음에 우리 여기 안쪽에서 U가 일정하다 그랬죠. 그러니까 얘가 0인 거예요. Q는 뭐랑 똑같냐면 W랑 똑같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하면은 별 내용이 없어 보이지만 이제 좀 더 해봅시다. 등온 팽창입니다. 등온 팽창이니까 델타 V가 양수인 상황이에요. 그쵸? 등온 팽창에서 델타 V가 양수기 때문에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델타 V가 양수고 V가 커집니다. V가 커지면 여기 있는 W도 양수겠죠. 그럼 얘는 열 흡수 과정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V가 커지고 그 다음에 이 여기 나와 있는 P값 자체는 감소하기 때문에 V가 커졌으니까 얘는 감소하겠죠? 그리고 나서 P는 감소하고요. 이때 우리는 열은 흡수한다 라는 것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옆에 나와 있는 등온 압축을 보시면 델타 V가 마찬가지로 이번에 음수인 상황입니다. 델타 V가 음수이기 때문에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V가 감소하고요. P가 증가하고요. 이때 어떤 과정이냐면 반대로 열 방출 과정을 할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겠죠. 그 아래 나와 있는 압력 일정한 과정, 등압 과정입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수식부터 해주시면 돼요. PV는 NKT 적어주시고 등압이기 때문에 압력 일정하고요. NK 일정하고요. V랑 T랑 비례하고요. 자, 그리고 나서 등압 과정에서 한 가지 더 보시면 옆에서 여기다가 쓸게요. 여기다가 쓸게요. <clears throat> 등압 과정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Q는 W 더하기 델타 U다 이렇게 적어주실 수 있고요. 이 Q는 W 더하기 델타 U에서 뭐를 하실 수 있냐면 우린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근데 사실 0이라고 만들어줘야 되는데 0이라고 만들 수 있는 부분이 없죠. 그래서 우리는 그냥 요거를 넘겨버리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계속해서 내용을 진행을 해봅시다. 기체가 팽창합니다. V가 증가해요. 자, V가 증가했기 때문에 아까 전에 여기서 비례한다 그랬죠. 여기서 비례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T는 증가하겠죠.
T가 증가하기 때문에 U는 증가합니다. U가 증가하니까 델타 U는 양. 델타 U는 양수인 걸 알 수 있죠. 얘가 양수예요. 그리고 나서 여기 V가 증가하기 때문에 W도 양수죠. 그럼 Q는 뭐겠어요? 양수가 되겠죠. 그래서 얘를 가지고 뭐라 그럴 거냐면 우리는 마찬가지로 얘도 열 흡수 과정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어요. 이번엔 노란색으로 할게요. 이번엔 V가 감소합니다. 자, V가 감소하기 때문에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T가 감소해요. T가 감소하기 때문에 U가 감소하고요. 델타 U가 음수겠죠. 자, 그러면 이 델타 U가 음수고요. 압축되니까 음수예요. 그러다 보니까 얘도 음수겠죠? 이때는 열 방출이다. 이렇게 얘기해 줄 수가 있겠죠. <clears throat> 자, 부피가 일정합니다. 이번엔 부피가 일정한 과정을 가지고 우린 등적 과정이라 그래요. 우리 적재 용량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자, 부피가 일정하기 때문에 기체가 하는 일은 몇이 되냐면 델타 V가 0이잖아요. 제로가 됩니다. 밑에 수식을 한번 적어보시면 마찬가지로 똑같이 합니다. PV는 NKT 적어주시고 여기 안쪽에서 V 일정하고요. NK 일정하니까 P랑 T랑 비례하는 거 알 수가 있겠어요. 자, 그리고 나서 얘도 마찬가지로 열역학 항등식 여기다가 적어봅시다. Q는 W 더하기 델타 U인데 이제 W가 0이네요. 그럼 델타 U 값은 뭔지 모르지만 적어도 Q랑 델타 U가 똑같다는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이 Q랑 델타 U가 완전히 똑같기 때문에 우린 이걸 알 수 있습니다. 열역학 제1법칙에 의해 기체가 가한 모든 열은 기체의 뭐에 사용되냐면 내부 에너지 변화량에 사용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내부 에너지 변화량에 사용을 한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온도가 높아집니다. 이번에 온도가 높아질 거예요. 자, 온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붉은색으로 할게요. 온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P가 높아지겠죠? 온도가 높아지고 T, 온도부터 써야 돼. 온도가 높아지고 P가 높아집니다. 자, 근데 우리 여기서도 한번 봅시다. 온도가 높아졌어요. 자, 온도가 높아졌기 때문에 우린 델타 U가 양수겠죠. 양수 이렇게 해서 표시 안 하고 플러스라고 표시할게요. 양수겠죠. 그럼 이때 Q는 플러스네. 이거 가지고 써보면 델타 U가 양수이기 때문에 벌어지는 일은 열이 흡수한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반대로 똑같이 해보면 온도가 낮아집니다. 온도가 낮아지기 때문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노란색으로 할게요. T가 감소하고요. P가 감소하고요. 얘 때문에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델타 U가 음수고요. 델타 U가 음수기 때문에 열을 방출합니다. 쉽죠? 자, 그럼 이 아래 나와 있는 거 마지막 거 한번 봅시다. 이거 단열 과정이에요. 외부와의 열 출입이 없는 상태죠. 기체를 갑자기 팽창시키거나 압축을 시켜버리면 무슨 일이 벌어지면 시간적인 여유가 없어요. 열을 주고받을 시간 자체가 없으니까 얘는 좀 약간 근사적인 단열이 일어나요.
자, 외부와 열 출입이 없습니다. 그래서 외부에 일한 만큼 내부 에너지가 뭐가 되냐면 감소하게 되는데, 그러니까 외부에서 들어오는 열이 없으니까 자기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를 가지고 일을 하는 거예요. 얘도 마찬가지로 수식을 적어보시면 얘는 PV는 NKT를 써도 알 수 있는 게 없어요. 왜냐하면 NK만 일정하거든요. 그래서 P랑 V랑 곱한 값이 비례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고 나서 이쪽으로 당겨와서 우리 여기서 다시 해볼게요. Q는 W 더하기 델타 U인데 이때 0인 게 얘잖아요. 따라서 우리는 1이라고 하는 것이 마이너스 델타 U랑 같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단열 팽창 빨간색으로 진행하겠습니다. 팽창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V가 증가할 거예요. 자, V가 증가하기 때문에 W는 양수가 되겠죠? 얘가 양수예요. 그럼 따라서 델타 U는 음수가 될 거고, 델타 U가 음수이기 때문에 U가 감소하고요. U가 감소하기 때문에 온도가 줄어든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우리 구름 생각해 보시면 되는데, 여름철에 바닥에 있는 수증기가 위로 이렇게 올라가면서 온도가 갑자기 줄어들어서 구름으로 바뀌는 모습 같은 것들이 단열 팽창의 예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노란색으로 해보겠습니다. 자, V가 감소합니다. W가 음수예요. 델타 U는 양수예요. 델타 U가 양수기 때문에 온도는 증가합니다. 단열 압축을 하면 온도가 증가한다. 여기까지 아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우리 여기 오른쪽에 나와 있는 예쁜 그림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그래프를 한번 보시면, 여기 나와 있는 그래프를 보시면 읽는 방법이 똑같아요. 그릴 수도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 여기에서 여기로 갔어요. 압력은 달라졌고요. 부피는 똑같아요. 그럼 요 A 과정은 무슨 과정일까요? 등적 과정이죠. 자, 그럼 B 한번 봅시다. B 말고 D 한번 봅시다. D 한번 보시면 얘는 압력이 똑같죠. 얘는 무슨 과정이냐면 등압 과정. 등압 과정이면서 부피가 커졌죠. 그래서 우리는 얘를 등압 팽창 과정이라고 합니다. C를 봅시다. C는 T3로 일정한 온도를 가지고 있어요. 자, 그래서 얘를 가지고 우리는 등온이고 마찬가지로 부피 커졌으니까 팽창이다 라고 써줄 수 있겠죠. 자, 그럼 여기서 하나 남았습니다. 온도도 변했고요. 압력도 변했고 부피도 변했어요. 그거 여기 4개 중에 하나밖에 없죠? 단열 과정. 단열 과정이면서 동시에 부피가 증가했으니까 마찬가지로 단열 팽창이다 라고 써줄 수가 있겠죠. 자, 굉장히 어려운 내용인 것 같지만 익숙해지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걸 여러분들이 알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 그러니까 이 다음 영상에서는 우리가 얘를 사용해가지고 몇 가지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